안녕하십니까, 미래설계연구소 이승원입니다. 여러분들, 5월에 청년 내일 저축계좌 신청 못해서 아쉬운 분들 많으셨죠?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신청 가능한 통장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어떤 건 진짜 혜택 폭탄인데 어떤 건 내가 못 받는 지역 한정 상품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청년이 신청 가능한 저축 프로그램 4가지를 한눈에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청년 저축 프로그램이다 라는 것이 제도로 나온다고 하면은 많은 불만들이 나옵니다. 아니, 청년만 국민이냐? 왜 기성세대들에게는 혜택을 주지 않느냐? 이런 불만들이 나오곤 하는데요. 하지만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국민연금 개혁안에서 형평성에 맞지 않아서 기성세대 대비해서 조금 손해보는 구조가 있기도 하고요. 청년 세대들이 기성세대들보다는 조금 더 경제적으로 힘든 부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해주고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과 미래 설계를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로서의 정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한 지역 특성과 전국 단위 정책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으로 청년들의 다양한 니즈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런 청년 저축 프로그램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청년 도약계좌입니다. 정부가 만든 전국 단위 청년 자산형 통장으로 만 19세에서 34세 사이의 청년 중에 개인소득 연 7,500만 원 이하, 가구소득은 중위소득 250% 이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월 최대 70만 원까지 저축이 가능하고요. 정부가 소득에 따라서 월 2에서 4만 원 정도를 기여금으로 추가 지원을 해줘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자도 비과세라서 장기적으로 갈수록 복리 효과가 상당하다라는 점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청년 도약계좌가 6월 13일 날 마감이 되기 때문에 꼭 빨리 확인을 하고 내가 자격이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페이지는 제가 하단 댓글에다가 남겨놓도록 할게요. 청년 도약 계좌의 페이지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IBK 기업은행, NH농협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KB국민은행, IM뱅크, 부산은행, 경남은행, 광주은행, 전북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입기간은 60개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납입금액은 1,000원에서 70만원으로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각 은행마다 다르긴 한데요. 3년 고정 혹은 2년 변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중위소득 250%가 어느 정도냐? 이 표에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6,200만 원 정도 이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3인, 4인 가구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 3, 4인 기준으로 해서 1억 3천 이하 정도, 그리고 1억 6천 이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급여가 2,400만 원 이하인 부분에는 월 최대 정부 기여금이 33,000원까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6천만 원 이하 같은 경우에는 21,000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입니다. 청년우대형 주택청약종합저축이 종료되었고 지금은 새롭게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으로 올해 2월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대상은 무주택자 만 19세에서 34세 이하부터 연소득은 3,600만 원 이하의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금리우대, 이자 비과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청약 가점 반영이 다 가능하다라는 점이에요. 청약에 관심 없더라도 이 통장은 여러분들께서 자격이 된다라고 하면 꼭 만들어 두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부분이 개편이 되었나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이자율은 최대 4.5%까지 늘어났고요. 소득 기준은 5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납입 한도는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더 증가가 되었고요. 납입 금액의 40%까지 소득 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연 최저 2.2%로 최대 40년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부분이에요. 나는 청년이니까 지금 돈이 없어서 이 제도를 이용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당첨 시에 분양가 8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금전적으로 부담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신청 같은 경우에는 주택도시기금 누리집과 그리고 국토교통부 콜센터 혹은 허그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9개 은행에서도 여러분들이 신청하셔서 문의하거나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가입 방식 같은 경우에는 증빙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고요. 납입 방식은 매월 2만원 이상 100만원 이하로 납입이 가능합니다. 가입 기간 같은 경우에는 가입일로부터 해지일까지 계속적으로 꾸준히 들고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희망두배 청년 통장입니다. 서울시 거주 청년만 신청이 가능한데요. 서울시가 매달 내가 저축하는 금액만큼 1대1로 똑같이 매칭해서 넣어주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15만원씩 3년간 저축을 하면 총 1,080만원 정도 수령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신청 조건은 조금 까다로워요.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여야 되고요. 근로소득 증빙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조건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최고의 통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포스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신청 기간은 2025년 6월 9일부터 6월 20일까지입니다. 신청 자격이 되시는 분들 꼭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15만 원을 납부했었을 때 2년 후에는 720만 원, 3년 후에는 1,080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꿈나래 통장입니다. 저축 방식은 1대 0.5 매칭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 원을 저축을 한다라고 하면은 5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12만 원 저축을 했었을 때 5년까지 납부를 할 수가 있는데요. 5년 후에는 1,080만 원 이상 수령이 가능합니다. 신청 요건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시 거주하는 14세 이하 자녀 양육을 하는 18세 이상의 부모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준 중위소득 51% 이상, 80% 이하의 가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청기간은 2025년도 6월 9일부터 6월 20일까지고요. 선발 인원은 300명입니다. 본인 저축액이 5만원, 10만원, 그리고 세자녀 이상인 경우에는 12만원까지 납부를 할 수가 있고요. 매칭 지원액은 25,000원, 5만원, 6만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5년까지 납부를 할 수가 있고요. 450만원, 900만원, 1,080만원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은요, 서울시 자산형성 지원사업 홈페이지 또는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방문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 도약계좌 같은 경우에는 전국 단위 프로그램이고 정부 기여금이 지원이 됩니다. 비과세 혜택이고 만 19세에서 34세 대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전국 단위의 프로그램이면서 우대금리를 적용을 해주고 청약의 가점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주택 구매 목적으로 보고요. 주택을 구매했었을 때 대출 제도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희망두배 청년통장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한정 프로그램이면서 1대1 매칭으로 정말 높은 수익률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최대 15만원까지 납부가 가능하고요. 내가 목돈 마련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꿈나래 통장입니다. 서울시 한정 프로그램이고요. 1대 0.5 매칭 방식으로 저축을 해줍니다. 시중은행 대비 높은 수익률과 그리고 교육비라던가 자녀의 양육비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통장들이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청년 통장을 만들고 싶은데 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라던가 조금의 혜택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년 도약 계좌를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주택을 목표로 청년 통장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년주택드림 청약 통장을 만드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소득이 낮지만 좀 혜택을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서울시에 거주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희망두배 청년 통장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녀의 양육비를 목적으로 내가 통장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꿈나래 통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득별로 소득이 낮을수록 증가 혜택은 늘어나고요. 그리고 자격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즉시 신청이 가능한데 하단 댓글에 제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계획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청년 통장을 신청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내가 당장 필요하진 않더라도 내 투자에 종잣돈이 되거나 집을 사는 데 있어서 큰 목적이 되는 금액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격이 되시면 꼭 신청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놓치시면 1년을 기다려야 되는 상품들도 있기 때문에 기다리지 마시고 확인되는 즉시 내가 자격이 된다, 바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께서 내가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금융상품이라던가 대출 제도 이런 것들 중에 궁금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하단 댓글에다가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그 내용을 확인하고 다음 컨텐츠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